안녕하세요. 언제나 좋은 이웃 선재한의원입니다. 몸에 부담을 주는 감당하기 어려운 자극이나 그 자극으로 인한 반응, 불안이죠. 이런 것을 스트레스라고 말합니다. 스트레스를 받고 삽니다. 스트레스는 또한 생활의 원동력이기도 합니다. 이 스트레스를 즉시에 푸는 방법이 무엇일까요? 쌓인 스트레스는 반드시 그 쌓인 에너지만큼의 몸의 변화를 요구해서 언제 어디로 돌발적인 행동을 일으키게 될지 모릅니다. 나를 바꾸기 때문입니다. 스트레스를 즉시 푸는 생활에서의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. 하나는 멀리 바라보기입니다. 시선을 정상보다 한 십오 도 정도 위로 바라봅니다. 멀리 바라보는 순간, 생각의 대상이 먼 대상으로 바뀌는 순간 지금 나에게 가해진 스트레스에서 전환이 됩니다. 지금 스트레스가 일시적으로 정지되고 그 스트레스가 정리될 시간을 주는 방법입니다. 그래서 멀리 바라보자. 바꾸어 말하면 시선을 바꾸자. 이것이 즉시 풀기의 첫 번째입니다. 두 번째는 천천히 숨을 내쉬는 장출식입니다. 출장식이라고도 말합니다. 갑자기 호흡을 천천히 내쉬어 보십시오. 관심의 대상을 내 호흡으로 바꿉니다. 그리고 호흡을, 숨을 내가 천천히 할 수 있는 최대한으로 길게 한번 내뱉어 보십시오. 들이마시는 숨에는 신경 쓰지 말고 내뱉는 숨만 길게 합니다. 그 순간에 몸이 이완되면서 스트레스가 몸으로 가해지는 이것을 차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스트레스가 쌓이지 않고 정리될 수 있는 시간을 줄 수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멀리 바라보기, 생각의 방향을 바꾸는 방법입니다. 그리고 숨을 길게 내쉬기, 내 몸에 가해지는 스트레스를 차단합니다. 시선을 멀리 두는 방법 하나, 그리고 출장식, 그 두 가지 스트레스를 즉시 풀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쌓이지 않습니다. 정리가 될 수 있습니다. 쌓이지 않고 정리된 스트레스는 생활의 새로운 원동력이 됩니다. 시선 바꿈과 출장식으로 언제나 어디서나 즐겁고 평안하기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